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정말 무서운 공포 영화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리뷰할 영화는 2020년에 개봉한 더 사일렌싱입니다. 이 영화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영화는 오돈과 수아가 캐나다 동부의 수트부리 숲에서 사슴 사냥을 시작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냥은 전직 폭력적인 사냥꾼인 레이가 나타나면서 갑자기 중단됩니다. 레이는 이 숲이 보호구역이라며 그들에게 떠나라고 경고합니다. 그 말을 들은 오돈과 수아는 정신적으로 위축되어 곧바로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캐빈에 도착한 렌은 혼자 살며 보호구역 곳곳에 설치한 CCTV 카메라를 잠깐 확인합니다. 그 후 이야기는 아름다운 여성 경찰관인 앨리스로 전환됩니다. 그녀는 방금 동생을 구해왔는데 동생은 마치 무술 도장에서 맞은 것처럼 심하게 맞은 상태였습니다. 동생인 브룩은 그가 자신의 짝사랑을 유혹한 세임에게 맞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앨리스는 웃기다고 생각하며 동생에게 사랑 문제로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브룩에게 미래에 집중하라고 조언하며 언젠가는 자신처럼 경찰이 되라고 합니다.
Get out. Can you stop that, please?
잠시 후 앨리스는 팀으로부터 하이강에서 떠내려온 케웨스의 시체 발견 소식을 접합니다. 이후 이야기는 레이로 돌아갑니다. 그는 숲을 지키는 일을 하는 것 외에도 자연을 배우고 싶은 초등학생들을 위한 자연 탐방 수업을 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숲을 둘러보기 전에 자신이 지키는 보호구역의 지도를 보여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불법 사냥꾼들이 설치한 함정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합니다. 한편 사건 현장에서는 앨리스와 팀이 시체의 목 부위에 이상한 상처를 발견하고 당황해합니다. 그들은 곧바로 단서를 찾기 위해 수색 작업을 시작합니다.
Can you turn her over? What do you think this is about?
그는 나무줄기에 꽂힌 화살을 발견하고 즉시 팀에게 그것을 증거물로 가져가라고 지시합니다. 한편 레이는 자동차 배터리를 충전한 후 사람 실종 전단지를 나눠주기 위해 곧바로 도시로 향합니다. 사실 레이는 오랫동안 미스터리하게 실종된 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시에서 돌아온 후 레이는 전처인 데비가 카를로스라는 남자친구와 함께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놀랍니다. 카를로스는 마치 레이를 닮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낀 레이는 그들을 바로 캐빈으로 데려갑니다. 잠시 후 데비는 자신의 방문 목적을 밝힙니다. 그녀는 레이가 딸을 잃은 슬픔에 계속 잠기기를 원하지 않으며 딸이 5년 전 사라진 후 그녀를 놓아주라고 요청합니다. 데비는 레이에게 구엔의 사망 신고서에 서명하고 상징적인 장례식을 진행할 것을 요청합니다. 하지만 아직 딸의 시신을 찾지 못한 레이는 즉시 거절합니다. 그는 여전히 딸이 살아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경찰서에서 앨리스는 자신이 발견한 화살에 새겨진 MB라는 이니셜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한밤중 레이는 하이강에서 떠내려온 시체 발견 뉴스에 놀라 패닉에 빠집니다. 그것이 자신의 딸일까봐 걱정한 레이는 곧장 병원으로 가서 시체를 확인합니다. 시체가 딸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레이는 급히 집으로 돌아갑니다. 잠시 후 앨리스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레이가 겪은 일에 대해 본 의사에게 묻습니다. 본 의사는 레이가 딸 구엔이 실종된 후 술을 자주 마시며 깊은 후회에 빠졌다고 말합니다. 그는 아버지로서 실패했다고 느끼며 지금까지도 딸의 행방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날 레이는 자신의 개가 CCTV 모니터를 향해 짖는 소리를 듣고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빅풋처럼 생긴 인물이 화살을 들고 있는 모습을 본 레이는 곧장 체포를 위해 나섭니다. 숲에 도착한 레이는 수색을 시작하면서 그 인물에게 나와서 나가라고 요청합니다. 이곳은 보호구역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그 인물은 사실 빅풋, 즉 체커 제브라가 아니라 길리 슈트를 입은 사냥꾼이었습니다. 도망치던 중 레이는 번호판이 없는 차를 발견하고 그 차가 시루의 것이라고 확신하여 표시를 남깁니다. 카빈으로 돌아온 레이는 건강보험이 없어서 손자가 입은 상처를 치료하려 합니다. 그의 가슴에 난 상처를 치료한 후 레이는 곧바로 CCTV를 확인해 사냥꾼의 위치를 파악하려 합니다. 그는 사냥꾼이 이제 케웨스를 추적하는 모습을 보고 당황하게 됩니다. 준비를 마친 후 레이는 숲으로 돌아가 하이케웨스의 위치를 찾으려 합니다. 그러나 레이는 자신도 모르게 길리 슈트를 입은 사냥꾼이 위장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냥꾼은 결국 도망치는데 성공합니다. 한편 앨리스는 마르크스맨 가게에 들러 자신이 발견한 화살 조각을 주인인 짐에게 보여줍니다. 화살의 크기를 본 짐은 이 사냥꾼이 일반 화살이 아닌 아틀라틀이라는 발사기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아틀라틀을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주며 아틀라틀은 마야 부족이 사냥을 할 때 사용한 무기로 정확한 손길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도구로 화살을 스나이퍼 총알처럼 빠르게 발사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연히 레이는 기절한 케웨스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그는 케웨스의 목에 이상한 상처가 있다는 것을 보고 놀랍니다. 그 후 레이는 밤이 늦어져 자신이 잠을 잘 수 있도록 사용할 멧돼지 덫의 문을 찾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아침 부상을 입은 레이는 데비와 카를로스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합니다. 고통을 참으며 레이는 자신이 앨리스에게 총을 맞았고 브룩을 잡으려고 했다고 설명합니다. 브룩은 소녀를 사냥하는 범인입니다. 이제 레이는 자신이 도망자임을 깨닫고 카를로스에게 잠시 자신을 숨겨달라고 부탁합니다. 잠시 후 카를로스는 부상을 입은 레이를 즉시 치료하기 위해 데리고 갑니다. 그때 레이는 죽음에 가까워지며 자신의 딸이 그리워한다고 계속 중얼거립니다. 조금 후 카를로스는 본 박사에게 레이를 치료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본 박사는 레이의 상태를 보고 즉시 수술을 시작합니다. 수술이 진행되던 중 카를로스는 브룩의 위치를 알게 되고 바로 팀에 전화를 걸어 브룩을 포위하라고 지시합니다.
그가 만든 X표를 본 레이는 경계하면서도 나오는 사람이 할아버지뿐인 것을 보고 의아해합니다. 그러나 레이가 물어보자 아버지는 이 차가 항상 언덕 위에 있는 이웃집 사람이 빌려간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레이는 즉시 그곳을 확인하러 갑니다. 예상치 못하게 그 의상에 기리루육을 입고 있던 사냥꾼이 바로 본 의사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는 도대체 왜 이런 일을 벌인 것일까요? 한편 병원에서 앨리스는 본 의사의 조수와 함께 납치 피해자의 부검 결과를 받으러 갔습니다. 메리가 그 서류를 찾고 있을 때 앨리스는 벽에 걸린 본 의사의 사진을 보고 사진 속 아름다운 여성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메리는 그 여성이 본 의사의 딸인 멜리사라고 말했습니다. 멜리사는 6년 전에 술에 취한 운전자가 차로 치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앨리스는 멜리사가 착용한 MB 이니셜이 새겨진 목걸이를 보고 본 의사가 그들이 찾고 있는 사냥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곧 앨리스와 팀은 본 의사의 집으로 급히 들이닥칩니다. 지하실에 도착한 앨리스는 팀에게 즉시 피해자를 대피시키라고 지시합니다. 그동안 본 의사는 레이를 숲으로 데려가 먼저 그를 풀어준 후 마야 부족의 무기로 사냥하려고 합니다. 기회를 포착한 레이는 본을 처치한 후 자신이 가지고 있던 물건을 던져 주의를 돌립니다. 궁금해하는 본은 레이가 구엔과 다른 소녀들을 왜 죽였는지 물어봅니다. 본은 빠진 이빨로 구엔은 만약 내가 키웠다면 사회의 짐이 될 것이다. 나는 모두가 내가 겪은 것처럼 자식을 잃는 고통을 느끼게 하고 싶다고 답합니다. 이 말을 들은 레이는 본의 말에 질려 그를 덫 가까이로 끌고 갑니다. 긴장감 속에서 갑자기 위선자인 보안관이 나타나 레이가 혼자서 처리하려는 것을 막으려 합니다. 그러나 레이는 한 번 더 쏠 수 있겠지만 난 이 미친 의사를 끝장낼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날 구엔의 죽음을 받아들인 레이는 그가 붙인 전단지를 모두 떼어냅니다. 구엔의 시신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레이와 그의 가족들은 구엔이 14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것을 기리며 장례식을 진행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